야, 조하쿠텐 개씹 사기 캐릭터로 들었네. 근데 뉴비니까.
깔아두는 거 보고 오버로만 살 수 있다, 쟤는.
천단이다 하는 거 보고 답답해서 나가는 거 아니야? 지금!
뭘 보고? <laughs>
<laughs>
아니, 개, <laughs>
<laughs>
그냥 어평타 해봐, 어평타. 어, 뭐야. 어디 가니? 얜, 이건 또 뭐니?
근데 이걸 또 맞아. 그럼 죽어, 친구야. <clears throat>
강공 개사기야, 이거.
진심.
개불쌍하네. 뉴비 절단기야, 이거.
<laughs>
오이 한번 보여줘.
그럼 죽어야지.
개불쌍하네.
<laughs> 이러고 이제 제 속으로 아, 조하쿠텐 개꾸대기다 하면서 다른 캐릭터 하는 거 아니야?
개구대기.
그러면 우린 이득이긴 한데.
안개구름 바다.
야, 이쁘다 근데 오이가 하동이가 확실히.
안개구름이 땅에 깔려서 안개구름 바다인 건가?
보는 눈이 즐겁긴 해.